안녕하세요. 정글우파입니다. 오늘은 그 태극기 집회, 연합 집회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태극기 연합 집회, 저번에도 잠깐 얘기했었는데, 요번에는 지금은 그 정치인들이 얘기를 시작하는 것 같아 갖고, 정치인들이 과연 태극기 연합 집회에 같이, 정치인들과 같이 태극기 집회를 해야 되는가라는 거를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그 박근혜 대통령님 탄핵에서도 그 제법 많은, 그래도 몇 명 연합 같이 그 연사도 섰었고, 물론 힘은 없었지만 같이 그 태극기 집회를 했었죠. 지금 자유한국당이랑 그 뭐 대표적인 그 국회의원은 김진태 의원님이시고, 뭐 그 밖에 김문수 전 지사, 뭐 지금은 대한애국당 대표인 그 조원진 대표, 뭐 등등 그 여러분이 했었죠. 근데 뭐라고 해야 되나, 실질적으로 어떤 게 해결된 게 한 개도 없습니다. 단 한 개도 해결된 게 없습니다. 그냥 얘기할 뿐이지, 얘기하고 그냥 만 겁니다. 물론 그거를 통해서 태극기 집회에 많은 분이 참석한 건 그건 사실이지만, 어떤 효과나 뭐 이런 게 일어났다고 생각이 한 개도 들지 않습니다. 단지 우파 사람들이 좀 많아졌다. 그 정도 한 가지? 우파 국민들이 좀 많아졌다. 그거 외에는 특별히 뭐 이렇게 딱히 해결된 사건은 없어 보입니다. 이건 지금 너무 큰 사건이라서 지금으로 힘은 역부족입니다. 역부족. 박근혜 대통령님 탄핵 자체를 뭐 이렇게 태극기 집회에서 하는 것 자체는 그동안 많이 해왔고 그게 이루어졌으면 좋겠지만 현실성이 없습니다. 전혀. 전혀 현실성이 없고 그게 이루어질 가능성도 저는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이루어질 가능성도 전 없다라고 생각하고, 이루어질 가능성 전혀 없다라고 생각하고, 왜냐? 힘이 너무 부족하니까. 힘이 너무 부족하니까, 부족해도 너무 부족하니까 그걸 가능성이 없고, 그리고 특히 중요한 거는 언론이 뭐 아무도 도와주지 않는 입장에서 그 펜앤마이크 유튜브 채널인 펜앤마이크 한 개 도와줘서 해결 안 납니다, 절대. 물론 얘기는 할 수 있겠죠. 기록은 남길 수 있겠고. 그렇다라고 그러면 지금도 그 유튜브에서 그 실시간 동영상 하시는 분 많고 그 기록으로 계속 남기고 있지 않습니까? 그분끼리 그 더 튼튼하게 더 조직적으로 그 조직을 만들어 나가면 되는 거고. 근데 지금 가장 큰 문제는 정치인이 그동안 탄핵과 관련된 거의 반대 입장을 취했던 사람까지 연대를 해야 되느냐, 이거는 큰 문제입니다. 연대가 가장 큰 문제는 태극기 집회의 가장 밑바탕에는 뭐가 깔려 있냐면은 저분들이 사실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을 안 짚고 다들 안 짚고 넘어가시는데, 그 탄핵한 날, 물론 그날은 저는 태극기 집회 참석 일부러 안 했습니다. 일부러. 그거는 좀 위험해 보이니까 저는 뭐 적극적인 사람 아니고 그냥 어느 정도 도와주는 사람, 맨 앞에서 나서서 얘기하는 사람 저는 절대 될 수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날만큼은 빠지고 그 다음 주에 가고 그 전주에 가고 그랬습니다. 그날은 좀 위험한 날이라고 생각해서 참석하지 않았습니다. 아마도 평일 날이어서 그랬을 수도 있겠지만 저는 위험하다고 해서 참석을 안 한 겁니다. 솔직히 말하면 위험해서 참석을 안 한 거고, 평일인지 주말인지 기억은 나지 않지만 좀 위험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아예. 그래서 참석을 안 했고, 두 번째는 뭐냐면은 그날, 두 번째가 아니라 그날 그 탄핵 선고일 날, 헌재에서, 헌법재판소에서 선고가 탄핵, 뭐 인정? 뭐 이런 거 났었던 날, 그때 돌아가신 분이 네 분이나 계십니다. 조금 있어서 다섯 분이 있는데, 그 분들 자체를 태극기 집회에 참석하신 분들은 잊을 수가 없습니다. 왜 더더욱 잊을 수 없냐면은, 그거 이후로도 굉장히 오랫동안 그분들에 대해서 그 천막 쳐놓고 이렇게 그 뭐라고 해야 되나, 묵념 뭐 이런 거를 많이 했습니다. 근데 그분들 그 당시에 추모죠. 추모하신 분도 계셨지만 그 현장에서 계신 분, 또는 그 유튜브로 보셨던 분, 그리고 그 이후 집회에 그 이후 집회에서 그분들에 대해서 많이 천막을 쳐놓고 추모하게끔 많이 이렇게 자리를 만들어 줬었습니다. 그리고 집회 안에서도 그런 분위기가 많이 이어졌었고요. 처음 태극기 집회하기 전에 항상 추모하고 시작했습니다. 근데 이분들에 대한 부분을 분명히 분명히 하고 지나가야 됩니다. 분명히 하고. 안 그러면은 이거 자체는 태극기 집회가 지속될 수 없고, 태극기 집회 자체가 뭐라고 해야 되나, 깨질 수 있는, 그러니까 태극기 집회를 약화시킬 수 있는 가장 큰 뇌관 같은 겁니다. 뇌관. 그분들에 대해서 추모하지 않거나 그렇다라고 그러면은 문제가 있습니다. 문제가. 근데 지금 정치인들이 태극기 탄핵에 반대했던 분들이 나와서 이 부분을 해결해 주지 않는 이상은, 어떤 <coughs> 입장 정리를 해주지 않는 이상은 어떤 말도 없이 그냥 스리슬쩍 넘어갈 수 없습니다. 저희 태극기 집회에 하셨던 분들의 밑바닥에 이 감정이 깔려 있는 겁니다. 그거 무시하고 그렇게 못합니다. 절대. 그렇게 되지도 않습니다. 그러면은 태극기 집회가 약화될 겁니다. 약화. 그래서 이분들이 그렇게 될 수 없고, 또한 그 부분을 정리하고 넘어가야 됩니다. 어떤 식으로든지. 정리 안 하고 그냥 스리슬쩍 넘어간다, 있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유튜브에 다 기록 자체가 공개적으로 남아 있어서 이거에 대해서 어떤 이상한 행동을 하는 것 자체가, 아주 큰 문제를 일으킵니다. 그 집회 자체, 그 뭐라고 해야 되나, 집회 자체가 큰 문제를 일으키기 때문에 그걸 <laughs> 할래 할 수가 없습니다. 할래 할 수가 없습니다. 물론 힘이 부족해서 연합 집회 하자고 그럴 수는 있겠지만, 좀 더 많은 사람을 모이게 하자고 할 수 있겠지만, 그거는 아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건 아니고, 오히려 지금은 실력을 좀 더 기르는 방향으로 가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실력을 좀 기르는 방향으로.
태극기 집회에서 각자 잘하는 부분 한 개 한 개 5.18이면 5.18, 공교육이면 공교육, 각자 각자 잘하시는 부분 있지 않습니까? 잘하시는 부분, 그 부분을 집중적으로 하거나, 지금 뉴스에 이슈들이 나오면 그 이슈에 대해서 하시거나, 어쨌든 좀 뭐라고 해야 되죠? 실력을 키우고 좋은 인재를 발굴하고, 인재라는 게 유튜브에 인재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지금 그렇게 아주 좋은 인재라고 보기는 어렵지만 좀 더 괜찮으신 분 중심으로, 유튜브는 실력 위주입니다. 간단히 얘기해서 실력 위주로, 진짜로 실력 위주로 평가받는 그런 우파 집회가 돼야 됩니다. 누구 뒤에 줄 서서 이제는 안 됩니다. 안타깝게도. 왜? 유튜브가 가장 좋은 점은 공정하다는 겁니다. 공정하다는 거. 자기 한 만큼 가져간다는 거죠. 그리고 좀 더 대중적이고 한 만큼, 이만큼 슈퍼챗이나 후원금 이런 거가 지원이 되는 겁니다. 물론 좋은 이념으로 할 수도 있겠지만, 그보다는 실력으로 유튜브에서 지원금이나 돈을 가져가는 구조가 지금이 가장 최고라고 생각하고, 지금은 저거가 애국자라고 볼 수 있죠. 탄핵 때 순국하신 애국자 4분, 5분에 대한 정리가 이뤄지지 않는 이상 정치인들이 태극기 연합 집회에 참석하는 것은 좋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